안녕하세요, 여러분. <laughs> 오랜만에 인사드려요. 그 예전에 뮤즈엘댄스가 조금 바뀔 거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. 아주 오랜만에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오늘 좀 잠깐 나왔어요. 일요일이에요, 오늘은. 자, 한번 볼까요? 먼저 하얀색이었던 그 복도 천장이 이렇게 바뀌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원복들이, 연습복들이 걸려있죠? 네. 보이시죠? 네, 이렇게 복도에 걸려져 있어요. 어디 딱히 걸어 놓을 데가 없어가지고요. 지금 이렇게 보이게 되어 있고요. 네. 원래는 저 천장이 화이트였어요. 흰색이었는데 이렇게 변화가 생겼어요. 이렇게. 이렇게 보이시죠? 음. 그리고 이제 무용실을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. 자, 한번 볼까요? 짜자잔. 보이시나요? 천장이 흰색이었어요. 그런데 이렇게 블랙으로 바뀌었어요. 음. 제 얼굴도 보이시죠? 꺼시시한 저의 모습이 보일 거고요. 음. 이렇게 보이시죠? 음. 예쁜 것 같아요. 전에 흰색이었을 때도 나쁘지 않았는데 어, 예쁜 것 같아요. 저는. 한번 보면 자, 잘 보이시죠? 여기서 우리 뮤즈엘댄스 회원 여러분들이 연습도 하시고 댄스도 배우시고 촬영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다음에 또, 어, 즐거운 일, 좋은 일 있을 때 찾아뵐게요. 그러면 다음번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